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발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우리 가운데 계신 주님, 그 빛난 영광 온 하늘 덮고 그 찬송 온 땅 가득해.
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찬송 가운데 서신 주님, 주님의 얼굴은 온 세상 향하네. 권능의 발을 드셨네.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하늘 아버지 우릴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 19절과 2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승천을 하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신 지상 명령입니다. 영어로 Great Commission이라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따라야 할 가장 크고 중요한 사명이라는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교회의 존재 목표를 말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꼭 기억하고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사명이 바로 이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스스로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심으로 우리 모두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떠나시면서 이 좋은 소식을 세상 모든 사람에게 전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복음은 문자 그대로 복된 소식입니다. 이 복된 소식은 죄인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형수에게 당신 사면됐어, 이렇게 사면 소식을 전해주는 것보다 더 좋은 소식은 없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우리 모두는 죄로 인하여 영원한 고통을 당해야 하는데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대신 고통과 죽음을 당하심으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어제 생각해 봤던 요한복음 3장 16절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 하여금 죄인이 당할 고통과 죽음을 대신 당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멸망을 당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된다는 이것이 우리 기독교의 복음이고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 갈릴리 어부들입니다. 그야말로 그 당시 촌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에게 너희는 세상 모든 민족에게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한 번도 그 땅, 자신이 살고 있던 팔레스타인 땅을 떠나보지 못한 사람들에게 세상 모든 민족에게 가라. 과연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 참 궁금합니다. 그리고 어느 민족보다 배타적이고 아주 강한 선민 사상을 가지고 있던 유대인들은 이방인들을 무시했습니다. 그들을 차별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방인들에게 가서 하나님의 복된 소식을 전해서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라는 말씀을 과연 그 당시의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해를 하고 받아들였을까? 정말 궁금하기만 합니다. 그런데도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한 번도 해보지 않은 것, 그리고 정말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라고 아주 강하게 명령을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지상명령은 우리가 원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주님의 전적인 뜻과 우리 주님의 마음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고 그 주님의 명령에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적용을 한다면 이렇게 될 겁니다. 우리 랄리 제일 한인 침례교회에게 적용을 한다면 여러분들은 주변에 있는 한국 사람들만이 아니고 여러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침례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며 살도록 해야 합니다. 이 말을 들은 우리 교인들은 어떻게 생각할까? 우리 교회가 미국에 있는 이민교회입니다. 한인교회입니다. 그런데 한인교회만이 아니고 우리 주변에 있는 수많은 다민족에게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이라고 그랬습니다. 모든 족속이라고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잘 생각해야 됩니다. 그야말로 모든 민족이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을 전도하라는 말입니다. 자신들이 미워하고 상대하기도 싫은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꼭 지리적으로 멀리 가라는 것으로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내가 있는 곳을 떠나서 어디든지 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지금은 세상 모든 민족이 바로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꼭 멀리 가지 않아도 그 멀리 있는 민족들이 바로 지금 우리 주변에 가까이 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세상이 바뀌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난민 선교에 힘쓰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지금은 우리가 아프가니스탄, 이라크 아니면 아프리카에 가지 않아도 그들이 지금 우리 주변에 와 있습니다. 이슬람 지역에는 우리는 들어갈 수도 없는데 그들이 지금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아프리카나 이슬람 지역에 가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이런 기회가 지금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이게 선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지상명령을 주신 후 세상 모든 민족에게 가라고 하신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부터 복음을 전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 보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지혜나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고 선교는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지혜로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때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또 우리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고 그것 가지고 나가서 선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현재 살고 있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현재 살고 있던 그 예루살렘부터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터전입니다. 거기서부터 서서히 확대해 가야 됩니다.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그리고 땅 끝까지 가라고 하신 말씀이 바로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상명령은 지리적으로 지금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해서 서서히 확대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궁극적으로 타인종과 타 문화권으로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라티문이 1873년 중국으로 간 것이고 장로교회의 언더우드 선교사 그리고 감리교회 아펜젤러 선교사가 1885년 부활주일 우리나라 제물포항에 도착을 한 것입니다. 그리고 4년 후에 1889년 카나다의 말콤 펜윅 선교사가 침례교 선교사인데 우리나라 한국에 그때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복음이 우리나라 한국에 들어온 이후 약 135년이 지난 지금 한국은 미국 다음으로 선교사를 가장 많이 파송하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물론 여러 가지 많은 문제점이 있고 부정적인 모습도 있지만 복음이 한국에 들어온 이후 135년 만에 이런 일이 있으리라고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정말이지 놀라운 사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 당시에 헐벗고 굶주리고 가난하고 전쟁의 폐허 속에서 이 기근과 시달리면서 500여 년의 유교 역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철저한 유교 사상이 우리 민족을 억누르고 있었습니다. 또 쇄국 정책으로 폐쇄적인 삶을 살아오던 우리 민족에게 복음을 전해온 그 선교사님의 심정이 어땠을까? 그들은 서양 귀신이라는 소리를 들으면서 사역을 했습니다. 배척을 당하면서도 이 땅에 복음을 뿌린 그분들의 헌신 때문에 지금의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이런 기독교의 나라가 되었던 것입니다. 불과 135년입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미전도 종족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의 기도와 헌신과 피 흘림으로 인해서 지금 우리는 복음의 혜택을 맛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결코 가볍게 넘겨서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복음의 빚진 자의 자세로 아직도 복음을 접하지 못한 수많은 사람들에게 협력해서 힘을 모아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이 바로 이 라티문 성탄 헌금과 기도회입니다.
우리가 한 번도 만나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고 헌금해서 그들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주님의 지상명령을 이루어가는 구체적인 방법이고 또 우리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아주 실제적인 삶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갈 수 없지만 주님께서는 그들에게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바라시는데 우리 모두가 그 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헌금하면서 노력할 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습니까? 오늘은 DAY7입니다. 남아시아의 무슬림들을 위해 사역하시는 선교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어느 민족보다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것은 정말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남아시아에서는 1,000만 명이 넘는 무슬림들이 살고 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는 데는 거의 20년이 걸렸다고 합니다. 무슬림들은 그리스도인들과 오랜 적대 관계를 가지고 있었기에 쉽게 접근하기가 어렵습니다. 무슬림들은 예수님을 알고 있지만 우리와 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그저 뛰어난 선지 중의 하나로 알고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은 많은 오류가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차라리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면 그래도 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은 그만큼 더 어렵습니다. 그것을 바꾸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변화되는 것을 보면 정말 엄청난 감격이 있습니다. 선교사님들은 그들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고 눈물을 흘리며 그 힘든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무슬림 지역에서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의 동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When you have been told from the time that you're born that Jesus is not God, Bible's corrupted, and to follow Jesus is to commit blasphemy and you're going to be turned away from your family, that's a whole nother task. And so we're going to the tip of the spear because we're getting to people that have only heard lies of Jesus. They've heard his name, but they've been told lies about him, and to reject and to not listen. What we do, it's very hard. It takes a lot of time and a lot of sacrifice on a lot of areas. But when you see someone get it, when you see them come from darkness to light, and they literally know that their life is forever changed, and no matter what persecution or whatever happens, that they're with Christ, that they're His for eternity, that's worth it.
God sees the bigger picture, or maybe someone in our work sees one or two Muslims come to Christ after 3 or 4 years. But God takes those 2 or 3 and snowballs it. We've seen Muslims hear the gospel and be baptized and follow and be strong lights. Christ says to pray for the Lord of the harvest because the harvest is plentiful, but the workers are few. Then Jesus tells them, now go. I think don't people, they kind of stop it. We're going to pray for the workers. But then Jesus says, yeah, you're going to pray for workers, but go. Revelation is guaranteeing us as well as saying, hey, all people will have representatives before the throne. We want to see Southern Baptists love Jesus, love His Word, and give sacrificially to Lottie Moon Christmas <laughs> offering so that the gospel can go to the ends of the earth and even specifically to the large Muslim groups like I work with.
남아시아의 미전도 종족. 20년 동안 국제선교부 IMB는 남아시아의 무슬림 종족인 칼릴라 민족에게 지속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힘써왔습니다. 수년간의 지연 끝에 브라질 출신의 크리스찬 커플인 루치아노와 소피아 세라노 부부가 그 지역에 이사해서 살게 되었습니다. 세라노 부부는 IMB 사역자인 랄프와 로비 아데어 부부와 협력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세라노 부부의 전도를 통해 칼릴라 출신의 한 여성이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정하게 되었고, 현재 소피아와 두 명의 남아시아 크리스천들에 의해 제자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아데어 선교사 부부는 칼릴라 민족을 섬기는 사역에 관심 있는 현지 크리스천들을 동원하고 무슬림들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한 사역 훈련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러한 그들의 사역을 위한 기도 후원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주님은 결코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설령 우리가 볼 수 없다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성령께서는 언제나 자기 자신을 칼릴라 사람들 가운데 복음 증거자로 남겨두셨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담대한 현지 사역자들이 칼릴라 사람들 가운데 지속적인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 헌신하여 일어날 때가 되었고 그때가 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슬림권인 남아시아 칼릴라 민족과 그들 가운데서 사역하시는 아데어 선교사 부부와 세라노 부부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현지 크리스찬들이 칼릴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있어서 더욱 담대해지도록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어서 아데아 선교사 부부와 세라노 부부가 복음을 전하고 현지 크리스찬들을 훈련시킬 때 이들에게 분별력과 지혜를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데어 부부와 세라노 부부와 함께 동역할 수 있는 더 많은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어 주시도록 기도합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드리고 개인 기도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